세상이 무너져도 끄떡없는 사람들의 힘. 일곱 가지. 세상이 무너질 땐 사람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 속에서도 나를 지켜냅니다. 일. 모든 일엔 때가 있다는 걸 압니다. 안 풀릴 땐 버팁니다. 지금은 기다릴 시간이라는 걸 알거든요. 조급함 대신 묵묵함을 택합니다. 이. 상처받아도 원망하지 않습니다. 아픈 건 사람 탓이 아니라 기대한 내 마음이 컸다는 걸 인정합니다. 그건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. 삼. 자기 몫의 고통을 피하지 않습니다. 피하면 더 커지고 맞서면 작아진다는 걸 압니다. 결국 고통은 지나갑니다. 사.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습니다. 이 나이에 남 눈치보다 중요한 건 내 삶의 속도입니다. 느려도 괜찮습니다. 나는 나니까요. 오. 고독을 피하지 않습니다. 혼자 있는 시간, 그건 약해지는 시간이 아니라 단단해지는 시간이라는 걸 압니다. 육. 말 대신 침묵을 선택할 줄 압니다. 입을 열면 후회할 일도 많지만 입을 닫고 지켜보면 사람도 상황도 천천히 보여집니다. 칠. 자기 자신을 믿습니다. 이 고비도 지나갈 거라는 믿음. 그게 삶의 중심을 잡아줍니다. 힘든 날은 누구에게나 오지만 그걸 견디는 사람에겐 보이지 않는 힘이 있다는 걸. 지금 당신 안에도 그 힘이 있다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당신이 더 단단해지도록 따뜻한 이야기를 계속 전하겠습니다.